그러니까 주제가 일단 여기 저 모양에서 들어가는 거죠. 그 종이에서 보시는 이게 여러 가지, 진짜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일단 대충 하나를 가정을 해서 만드는 건데요. 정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여기 들어갔어요. 자, 이거는 일단 흑으로 들어가실 때 좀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돌만 보시면 됩니다. 요 돌이 살아있으면 무조건 통렬해요. 이 돌이 못 살아있으면은 무조건 이상합니다. 만약에 이 돌이 못 살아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이에요. 그러면은 물론 흑이 약간 특수하게 두는 방법도 있는데 일단은 얘랑 얘를 갈라 놓으시면 됩니다. 자, 위로 붙이고요. 일단 붙이는 게 가장 보통이에요. 끼울 때 보통 끼우려고 두거든요. 이게 요거 있을 땐 좀 이따가 나오는데 이거 있을 때는 끼우는 거 생각 안 하셔도 되는데 이거 있을 때는 못 끼우면 흑이 이상합니다. 늘면은 끼우는 게 안 된다는 이야기는 치고 늘고 이었을 때 이 축이 안 된다는 이야기거든요. 근데 이 축이 안 될 때는 그냥 들어가면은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. 물론 이제 다른 방법도 있기는 한데 대부분 이제 끼우려고 들어가요. 끼우면 치고 잇고 어디로 두면 될까요? 네, 늘어야죠. 이게 못 살아있으니까 느는 겁니다. 그리고 막을 때 늘고 그리고 막을 때 이렇게까지 늘어놓고 막을 때 호구를 치면 됩니다. 이게 젖혀 있는 것도 있는데 젖혀 있는 거는 기억을 안 하셔도 돼요. 젖혀 있는 게 조금 복잡해서 변화가 이렇게 두시면 지금 이거 다 바로 공격 안 하고 있죠. 그럼 흑도 둘만한 거 아니냐가 아니라 이게 그냥 여기 옆에 껴 있으니까 흑이 굉장히 답답한 겁니다. 흑이 많이 이상해요. 나중에 이제 뭐 요렇게 씌우건 요렇게 씌우건 이제 굉장히 갑갑한 모양이라서 이때는 요렇게 둬주시면 되고 저게 살아있을 때는 이제 다릅니다. 저게 살아있을 때는요. 이제 예를 들면은 뭐 요런 상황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. 흑이 요렇게 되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. 자, 이때는 백이 늘면은 이건 백이 망합니다. 이거에 제일 중요해요. 이 모양은. 이게 살아있느냐 못 살아있느냐 보는 거. 이게 살아있을 때 이렇게 똑같이 두게 되면 아까 전처럼 되죠. 그러면은 이렇게 됐을 때 이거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. 이거 하변하고는 상관이 없어요. 물론 하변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조금 경우가 다르기는 한데 이렇게 되어 있어도 백이 별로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어도 하변 모양에 관계없이 이게 살아있으면 살아있는 돌 옆에 지금 세력을 쌓고 있는 거기 때문에 백이 이상합니다. 백은 옆으로 막아야 돼요. 이때는 저게 살아있으면 반드시 막는 겁니다. 그러면 흑은 단수치고 잇고 있고 이렇게 뭐 하나 밀어놓죠. 프로는 미는 걸 안 할 수도 있는데 그냥 뭐 밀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두면은 부분적으로는 이제 흑이 불만은 당연히 없죠. 근데 흑이 제가 이게 살아있을 때는 통렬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렇죠? 살아있을 때는 통렬하다고 말씀드렸으니까 백도 어쩔 수 없는 겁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이 정도밖에 진행을 못합니다. 그걸 바꿔서 설명을 하면은 이게 살아있을 때는 여기를 가면 안 되겠죠. 살아있을 때는 여기를 가면은 백이 이상한 겁니다. 이 모양에서 여기를 다가가면. 보통 그래서 어떤 경우가 많이 나오냐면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다고 치고요. 아까처럼 버리는 모양은 백이 안 억울하려면 이렇게 다가갔을 때 두 칸을 벌리고요. 입구자를 받을 때 두 칸 뛰어도 못 살아있으니까 뛰고, 그리고 백이 손을 뺐을 때 들어가면은 이 정도쯤은 돼야 백이 억울하지 않은 겁니다. 왜냐면 흑이 자기 살려고 허공에다 하나 뛰어버렸잖아요. 그쵸? 이럴 때는 아까 전처럼 붙여서 죽여주셔도 됩니다. 이렇게.